이가, 이가 상관없어요.
네, 맞아요.
고마워.
아,
이거 이거 줄게, 이거 줄게.
안녕, 나는 한지라고 해. 만나서 반가워.
만나서 반가워.
무서워, 무서워.
<laughs> 이가.
무서워.
<laughs>
오호, 어허,
야, 전판부터 계속 뮤잉님 십오 킬 이상 하시고 계셔. 살몸이야, 너무 무서워.
어, 저기요?
이거, 이거 녹화, 녹화하고 있으니까 뮤잉님 잘하시는 걸로 인식하게끔 할.
어.
전판부터 십오 킬이야, 뮤잉님 혼자.
<laughs> 아니,
아, 대단해.
십오 킬 이상 하고 계셨어.
이가 대단해.
아니, 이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날 계좌백으로 만들려 하네.
이가 너무 대단해.
끝이 않아요?
언니도 이러면 안 되지.
아니, 추아가씨 끝이 않아요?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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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내렸다.
전판부터 뮤잉 아가씨 혼자서 몇 킬이나 하신 거예요, 도대체.
언니, 앞에 사람 내렸다.
알겠어, 알겠어.
게임 플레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사람 내렸어?
어? 기다려봐. 뭐야?
어디 있어?
네?
못 가요.
힘내세요. 힘내세요.
힘내세요. 힘내세요.
네, 힘내세요. 아, 뭐야, 얘.
어? 뭐 희귀 일 킬. 내 사람 아닌가? 아니네?
에이, 제가 베인인데 설마 킬할 수 있겠어요, 제가. 너무 초보자인데.
이 정도면 그냥 베린인 것 같은데, 이분. 이 정도면 그냥 인생 뛰는 것 같은데.
그쵸, 베인이죠, 저는 순수한.
누가 나 죽는 줄 알았어.
<laughs>
응?
이거 먹어, 이거 총.
아니, 왜 너가 베인이라며 나보고. 아니, 너가 말했잖아, 베인이라고 나.
이거 뭐라고?
순수한. <clears throat>
뭐가 갑자기
어, 에이케이, 에이케이, 그냥 에이케이 쓸래? 에이케이가 더 좋을 것 같은데.
그냥 순수하게 노들.
에이케이 이거?
응, 응. 어, 잠깐, 칠 탄 두 개? 칠 탄 두 개 괜찮아?
어, 나 칠탄 두 개인데.
아가씨들, 제가 핑 찍은데 사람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거기 쪽. 핑 찍은데.
언니 에이케이 쓰는 게 좋아? 아니면 비가 쓰는 게 좋아?
에이케이가 좋은데, 다른 총 있잖아, 칠 탄. 발소리?
응.
몰란다? 그거 써, 그거. 아하? 무빙,
어, 뭐야? 어떻게 한 거야? 안 보였는데.
와.
무빙했어.
이게구나.
이거 써. 그, 에이케이 말고 다른 총 있잖아. 그거 버리고 이거 써.
이거 버리고.
이거 써, 이거.
아가씨 너무 다정하시지 않나.
이거?
응, 응. 좋아, 좋아.
한타는 안 쓸 건데.
이거 나 칠 탄 조금만.
칠탄? 나 칠탄 많아, 언니. 이 정도는 줄 수 있어.
마.
나 칠탄 많아.
총 사운드 위에. 총 사운드 두 개 이상. 조심.
양각이.
어.
앞에 뛴다?
한번, 여기 쪽 한번 도전해보실, 앞에.
기절.
어,
아, 거기 있어, 더 있어요? 사람?
어, 배율이 없어가지고 못 쏘겠어.
어디 있음, 사람?
오늘은?
핑 가능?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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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걔 한 대 때림. Good. 시오 아가씨 good. 어, 빼고 왔음, 부엉이.
이거 봐, 이 정도면 그냥 언니도 캐리하는 거잖아.
아니야. 나 못해.
주희 아가씨 혼자서 십, 십, 이십 킬 이상 하신다는 저 <laughs> 장난이고요.
왜? 아니, 아니.
장난이고요. 이건 장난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놀랍게도, 놀랍게도 이건 장난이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어, 맞나?
이번 거 장난.
어, 배율 있다.
이번 거 장난.
다행이다. 배율 있다. 쏜다.
쏜다. 뒤에. 뒤에 사람.
예, 예.
뒤에 왔음. 뒤에 두 명.
아,
확인.
우리 싸운다고, 이 미친.
아, 이게 잘하는 거예요, 이게?
어머.
이게, 이게 잘하는 건가, 이게?
야, 너 딴 데 튀어. 나무들 튀어. 나 갈게.
아, 나무 뒤에 있어.
나 욕했어? 뒤에 사람 있다고 했는데? 어? 저 욕했나요, 님들?
네? 모르겠어요.
두 명, 두 명, 두 명.
아니, 나 이거 모른다고 욕한지도.
헐. 또 있어, 한 명.
안녕, 친구야. 너도 기절했구나. 나 기절했어.
다 쳤지?
집에 한 명.
살릴게요. 한 명 더 있음?
피기 살려주세요.
네, 제가 살릴게요.
끝.
저 배려 써서 지원 못함, 어차피.
한 명 더 있는 것 같은데.
여기 빔.
조심. 안 보임?
한 명 더 있는데 안 보여요. 여기 보인 것 같고. 여기 안, 이게
저 여, 여, 여기 사채 거 다 먹을게요, 제가. 꿀맛이다.
앞이 위험해.
어우야, 꿀맛.
안 보인다.
안 보임, 일단 조심.
언니 취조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응?
그리고 네가 했던 그 욕 있잖아.
언니, 언니.
나 오키밖에 못했어.
그 어짱 유튜버. 그거 나 욕이 아니라 그냥 뒤에 있다고 한 건데 아무리 봐도 착각한 것 같은데. 아니, 아니 너가 말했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답변을 해주는 건데. 그냥 너무하잖아. 혹시 나쁜 놈인가요, 쟤? 야, 이 나쁜 놈아.
키가 칠 탄 있어?
너 자체가 그냥
어디?
칠 탄, 칠 탄.
네.
칠 탄 주라.
이번 판,
고마워.
이번 판 님들 위해서 아주 동의는 제대로 하기 위해서 카우팔 들었습니다, 님들.
아니야. 알려줄 테니까. 위험해.
I got supplies.
넌 그렇다면 넌 그냥 두드려봤지 여기서. 나쁜 놈.
네네. 히라야.
파이팅. 뮤잉님, 우리 우리 둘이서 아주 재밌게 그냥 가, 같이 다닐까요, 뮤잉님?
어? 그래요. 둘이, 둘이 노식, 둘이, 둘이 놀게 눈치껏 우리가
아니야.
아니,
빠져, 빠졌구나, 우리가. 네? <laughs> 갑자기.
뮤잉님, 뮤잉님, 여기 님들 앞에 사람 있는데 왜 이거 아무도 저기 쪽 사람 그냥 에이아이 아니면 삼이겠는데 저거 여기 오탄 많음.
희훈이랑 한, 어, 몰라. 몰랐어요.
오탄 야무지게 먹을 사람. 오탄 있음.
어, 오토 먹을래요.
야무지게 먹을 사람.
오, 많다. 와, 오토바이
야, 그거 잠시만. 내 거 스킨, 내 거 스킨, 나 멧돼지 잡은 거 있거든, 봐봐. 나 오토바이 한 번만, 오토바이 한 번만 스킨만 구경해주자. 스킨 구경하게 좀.
오, 깜짝아.
진짜 이 자식.
저 어디 가시는 거야?
아, 저, 저런 대단한 자식. 제가 버릴까요, 그냥? 아니, 저 대단한 자식 버리자. 점프대 타고선
어, 여기,
아, 어지러.
뒤집어져서 터지면 만원.
여기 점프대 있어요. 여기.
발로 때렸다. 발로 세니 발로 때렸다.
어, 근데 눈 맵긴 하다.
과연?
저,
점프대로?
날 찾는데, 이 자식? 죽고 싶나? 지그시.
아니, 아니. 아, 뭐야. 아, 다 떴어.
시와 아가씨 너무 빠르셔. 역시 시와 아가씨야. 믿고 있었습니다. 역시 시와 아가씨야. 믿고 있었다고요.
어이, 믿고 있었다. 간다.
와, 난 너무 대인이야. 요즘 이런 거 반응이 너무 느리다.
간다.
끝이 않아요?
어,
랜만에서 그런지 좀 참고 거의 연료통 많이 다는 거 알지? 은근. 오토바이.
와.
뒤에 차 사운드.
다 움직여요.
여기 차 있다. 여기 차, 여기 차 있어요. 여기 차 움직여요.
죽어.
싫어요.
화이팅!
여기 천천히.
두 분이서 화이팅! 아니, 우리는 걱정하지 마세요.
아니요.
우리는 제가 알아서 야무지게 차, 야무지게 그냥,
아니야. 네? 어디 가게요, 근데?
아, 힘들어.
아니, 그래가지고 어디 가게요? 어디 갈 건데요?
자유를 향하여.
어디 갈 거야? 네?
자유를 향하여. 자유를 향하여.
어디? <laughs>
좋은 곳 가시기 다들.
좋은 곳이 어디예요?
시와가씨,
네네.
여기 와오삼.
와!
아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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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있잖아요. 여기서 이거 하자. 여기서 이거 하자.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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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나 보급 먹으러 가다 죽은 게 몇 번인데, 익숙해, 익숙, 진짜 여러 번 가네, 저에.
고급 먹으러 온 거였어.
도리, 도리, 도리.
고급 먹으러 온 거구나.
저 너무 초보인 것 같아요. 아가씨도 그렇고. 끝이 않아요, 우리 둘이? 우리 아가씨가 살인마예요.
맞아요.
네?
많이 잡으셨어요. 혼자서 십 킬 이상 하시는.
네? 어, 사람 없네.
끝이 않아요? 저 아가씨?
저 고급 먹을래요.
네네.
간판부터 혼자서 다 처리하고 있어요. 근데 뮤잉, 뮤잉 아가씨 이거 팩트부터 맞으면 이번 판 캐도 탑시면 뮤 아가씨 진짜 개판인데요.
네.
에이아이. 에이아이 아니었음. 저거 사람이었음. 저거 에이아이 아님. 저거 에이아이 아님. 조심하삼. 이제 조심해야 돼.
네.
쟤 아마 얘 친구인 듯. 우리가 잡은 아이 친구인 듯.
에? 이거야?
와, 근데 야무, 와, 근데 야무지게 맛있다. 와, 꿀맛.
똑같지.
와.
똑같지.
아가씨 비켜보삼. 참고 이거 꿀팁.
오, 감사합니다.
수류탄. 사람이, 사람 어디 있음? 사람 어디 있음? 우리 쪽. 우리 쪽 수류탄 사운드. 아니, 우리 쪽 있다고. 이- 위에 쪽 사람, 위쪽도 사람 있고, 옆, 옆에 쪽 수류탄 각도 나온 거면 근처에도 있고. 내 앞에. 에?
에?
야, 이 쓰레기 놈들아! 어. 앞에 사람.
와,
조심.
와, 오, 안 돼, 언니.
나이.
얘라야.
상대 세 명 이상.
누가 봐도 싫다는.
죽었, 죽겠노, 이거.
아,
하면서 뛰어요. 두 명이다, 두 명.
세 명이, 세 명이었노. 옆에 한 명 더 있음. 짜임한 옆에 한 명 더 있음. 세 명이었노.
갑시다.
아,
죽었.
세 명인데?
네?
죄송합니다. 시와같이. 제가 너무 베인이 나오서 죄송합니다.
땡.
아, 이거 베인이라서 너무 방심했습니다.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거기, 거기 쪽 두 명 있어. 위에, 위에 아가씨.
희가 배율 있어?
거기, 차,
어? 다른 있어.
배율.
차, 차 뒤, 차 뒤 조준시험 보임.
저쪽 사람 있어, 사람.
그 트럭, 트럭 뒤, 트럭 뒤, 트럭 뒤, 트럭 뒤쪽. 뒤쪽에 사,
우리 죽은 데 봐봐, 우리 죽은 데.
그거 두 개. 그거 뒤.
어, 보인다.
그쪽 옆에.
그쪽,
그, 그거 우리들
보인다.
그쪽 세 명 있어, 세 명.
잡은 아이. 세 명임.
보여.
세 명, 희가, 희가 에이미.
한 명 보인다. 한 명 보여. 두 명 보여.
두 명, 두 명, 아니, 세 명, 세 명 있어.
두 명이, 두 명 눈치챔? 상대 눈치챔
뛴다.
두 명, 두 명 보여요.
위치.
희가, 뒤로 빠져. 아, 안 되겠다. 위험한데, 자기장.
전파 타면 우리 이렇게 죽는 거 아님? 애들 졌다가?
어? 와, 데이트. 잠깐만요. 와, 위험한 데이트. 어, 뭔가 위험한,
저기 사람 있어요.
봤어요. 그, 거북이. 아, 완전
안전, 저기 안전한가 보나. <laughs>
자격 때문에 건
정말 안전해요. 너무 안전해.
뭐야?
오토바이 타다 죽는다.
뭐야? 오토, 오토바이로.
<laughs> 꼈다, 꼈다, 꼈다. <laughs> 꼈다. 어.
참, 참고 이거 상대 고인물임. 생각 이상 사람. 상대.
여기서야?
자기장 나갔는데? 희가 뒤에, 뒤에.
그 판단 안 좋, 그 판단 은근 개, 약간 안 좋음.
희가 들어가, 자기장, 자기장, 희가, 자기장. 자기장 들어가. 희가 자기장 들어가.
위 아가씨 자기장 인 아니에요. 놀랍게도 나, 나오셔야 돼요.
어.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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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그쪽 나,
사람도 있어. 앞에 사람 있잖아.
앞에 사람.
바위에.
어.
바위에 사람 있잖아요, 님들.
아,
어, 바퀴 돌았어. 세 명, 세 명, 세 명. 아까 우리 죽인 애다.
위 아가씨 에임 상태가 띠용! 위 아가씨 에임 상태 띠용! 우리 잡았던 아이들이잖아. 아니, 도대체 거길, 거기 쪽에 있는 사람들 우리 잡은 아이들인데 왜 그걸 못 봐? <laughs> 아니,
뭐야?
이거 봐봐. 엠브이피가 더 언니잖아. 어?
나 아니야. 나 엠브이피가 아니야.
여기야. 잠깐만, 잠깐만.
와, 위 아가씨
엠브이피가 싫은데.
잠깐만.
봐주셨다. 딱 일 킬. 딱 일 킬.
아니, 뭐, 아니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빨리 할게요, 빨리 할게요.
딱 일 킬 하셨어. 오야. 딱 일 킬.
야, 대단하다.
빨리 할게요.
어, 다리 아파.
와, 와, 근데 시아 아가씨랑 나랑 알차게 한다.
희가 너무 잘해.
빠,
여보세요, 위 아가씨 먼저 보삼. 먼저 보삼, 먼저 보삼.
네네네네.
시아 아가씨, 아니야. 유튜버 먼저. 때리자, 때리자, 때리자. 이제 때리자. 이제 됐어. 잡아.
개구리. 아, 개구리가 사라졌어.
어,
어, 개구리.
어, 네
때려.
<laughs> 개구리가 사라졌어.
개구리.
위 아가씨는 그냥 이거 입으삼. 저 그냥 이거 들.
아, 나도.
아니,
<laughs> 개구리.
위 아가씨 접어보삼. <laughs> 방송 불가용 옷. 방송 불가용 옷. 진심. 방송 정정 옷 아님 이건. 유튜버 불가용 옷. 금. 와.
에? 에, 네.
근데 님들 생각해보세요. 다리 알백이고 팔이 아프고 그리고 열쇠도 잊어먹었어요.
어.
열쇠 때문에 집에 빨리 가야 되는데 제가 말했잖아요.
와.
저, 저거 하면 저 죽이면 안 돼요, 쟤?
<laughs>
아니 기본 상태랑 내 몸 상태랑 다르잖아. 도라이야. 아니 내 몸 상태랑 니 몸 상태랑 같냐? 일 번? 아, 이 번? <laughs> 죄송합니다. 아가씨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쓰레기예요. 그냥 제가 쓰레기예요. 끊을게요. 마이크 끕니다. 전 수고.
안 돼, 안 돼요.
아, 아 내가 그냥 내가 너가 하게 만들었잖아. 너 잘못이지 그건. 아파트인데요 우리.
아니요?
우리 아파트인데요. 우리 핑이 아파트인데요 아무리 봐도. 스쿨 풀 스쿼드 갔는데 불가능하지 않을까요? 스쿨 풀 스쿼드인데요.
아하.
뒤에 사람. 저기 내림.
아니야.
핑 찍네 내림. 핑 찍네 내림. 시아가씨 앞에 앞에 쪽 사람 있음. 시아가씨 앞에 쪽 이미 내림.
네.
파밍함. 고 부엉님 베인이.
아, 총, 총.
근데 어차피 이미 내렸습니다. 여기 쪽도.
어?
시아가씨 총사운드. 어딘지 브리핑 가능? 상대 위치.
안 보여요. 반대쪽 아파트인 것 같은데.
Marked a location.
여기인 것 같아요.
쐈음.
어, 그냥.
어.
아, 함정. 제 뒤, 제, 제 뒤에. 으아! 살려줘! 메딕! 이거 살릴 수 있어! 진짜 붙는다면 살릴 수 있음. <laughs> 아가씨, 이거 붙는다면 살릴 수 있음. 일단 진짜 살릴 수 있음. 저거, 어, 어, 이거, 이거
이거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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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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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밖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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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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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밖에, 밖에, 밖에. 어, 밖이야. 나 여기서 밖에 찍힐 뻔했어.
빼고, 빼고. 얘 온다.
보여, 보여.
여기야.
집에 들어갔다.
봤어, 봤어.
내 쪽 붙음? 옆에 붙음. 앞에. 뒤에 붙음. 뒤에 발사운드. 우리 뒤에 있, 집 안에 있음.
응.
집 안에, 응, 집 안에 왔음.
이거.
응.
어, 안 되는데.
언니, 언니,
아,
아니,
언니,
이거 왔음? 우리 쪽 왔음? 아니다, 눈치 못 챔. 안에, 안에, 안에 있음.
들어갔어요? 바로 앞에 들어갔어요?
가능할 것 같냐? <laughs> 이 녀석아.
끝. 끝났다.
아!
야, 끝났다.
너 제발 집중 좀 하게 해줄래? 상자를 못 먹잖아. 저기 안에 있는데 상대가.